자, 해성에어로보틱스. 음, 로봇주 치고는 매우 저렴한 지금 가격입니다. <clears throat> 시가총액이 아직 천억 돼 있고 팔백구십일억, 그 다음에 팔천원대 있고, 예, 이 회사가 아, 그 상당한 기술력이 있는 어, 그런 회사로 되어 있습니다. 뭐 저감, 저감 장치인가 뭔가, 어, 그 속도를 갖다가 줄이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에, 상당한 그 기술력이 있고 거기에 반해서 에, 단가는 매우 싸다. 예, 그래서, 어, 로봇주를 쭉 뒤져보는 과정에서 이렇게 싼 것도 있구나. 그래서, 어, 좀 주역 점사를 내봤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와서 지금 올리는 건데, 에, 내가 이 주식을 샀을 때 돈을 벌겠느냐 뭐 이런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재물이 되는데 재물이 에, 와서 나를 극한다. 또 월에는 또 강하다. 그러니까 에, 이월, 삼월, 사월, 사월까지도 상승이 기대가 되는 그런 주역 점사입니다. 예, 지금 단가는 지금 팔천 원대에 있는데 가격은 목표가는 예, 삼하고 팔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그래서 삼만 원을 향해서 가지 않겠는가 뭐 이런 그, 저, 이런 판단이 되는데, 예, 삼만 원이면은 지금 시가총액이 구백억 채 안 되니까, 어, 네 배? 팔삼, 팔사, 삼십이, 네 배 정도 되겠죠. 그래도 구사, 삼십육, 시가총액 삼천억 정도 되는, 되는 그런, 에, 괜찮은 그 가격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에, 차트로 보면 지속적인 이천사 년, 아, 이십사 년도에 이만 원 가까이까지 갔다가, 아, 지속적인 하락을 조정, 하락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올라, 저 만 삼천 원대까지 올라가다가 또 지속적인 하락을 해서, 어, 지금 팔천 원대, 팔천 원대까지 왔는데, 예, 바닥은 거의 저 한 오천 원, 사천, 사천칠백 원에 예, 바닥 찍었으니까, 예, 거기서부터는 좀 올라왔다고 볼 수 있지만 아직도, 어, 위를 열어놓고 놓고 볼 때, 예, 상당한 그 초입이 아닌가. 그러니까 시가, 어, 그 시세를 주기 위한, 시세를 주기 위한 초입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단가는 팔천 원 밑에도 사면 좋겠는데, 에, 하여간 분할적으로 뭐 이, 지금 상태에서 급등한다고 할 때 급하게 잡을 건 아니고, 에, 팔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요 사이에 내려올 때, 에, 이 가격을 그 가격대에 잡아놓으면 어떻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급하게 따라, 따라, 어, 따라가다가 또, 또 심리적으로 흔들리다 보면 들고 가지 못하고 손절치는 경우가 나옵니다. 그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어, 주봉으로도 거의 바닥권, 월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크게 부담 있는 가격은 아니다. 그리고, 에, 이 회사의 기술력 이걸 놓고 볼 때는, 예, 앞으로 성장 잠재력은, 어, 상당히, 상당히 있는 그런 회사고, 그리고, 에, 이 회사의 업력이 보니까 감속기 한 분야에서만 아주 강점이 있는 그런 전문 기업입니다. 에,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이런 데도 더, 더 들어가는 것 같고, 어, 제조, 로봇용, 고정밀, 에, 또 풍력 발전에도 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한 기술력을 로봇에까지도 뻗치는 것 같은데 상당한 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지금 만 팔천 원이니까 최소한 그 만 삼천 원, 숫자에 삼이 들어간다 그랬죠. 만 삼천 원 정도 보고 끌고 가는 건 어떻겠는가. 그, 그리고 그 후로, 어, 만 삼천 원이 와서 그 후로 이 회사의 어떤 그 분위기나 시장 분위기 봐서 뭐 삼만 원까지도 끌고 가는 뭐 그런, 어, 전략도 괜찮다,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에, 멘트를 마치겠습니다.